이 원자재 쪽에서부터 버블이 하나 온다. 결국은 키는 연준이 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근데 미국이 연착륙하더라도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터진다.
예, 매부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화제의 책 트리플 버블의 저자 한상완 이 점 일 지속가능연구소 소장님 모셨습니다. 소장님은 미국 뉴욕에서 경제학 박사를 받으시고 현대경제연구원, 아주 큰 경제연구원이죠, 대표를 지내신 이력이 있는 경제 전문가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상완이고요. 이 점 일 지속가능연구소의 소장을 지금 맡아서 하고 있고요. 그전에는 계속 현대경제연구원에 거의 한 이십팔 년 근무를 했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 뭐 세계 경제, 우리 외환위기 이전부터 해서 쭉 우리 경제를 다 봤고요.
네.
현재는 머니클래스라고 유튜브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대경제연구원을 제가 그만둔 지 한 일 년 반쯤 되는데 완전히 자유인으로 살겠다 하고 결심을 해서 자연인은 아니고 자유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머리도 이게 묶고 이러니까요.
네. 그러게요. 네.
<laughs> 너무 뭐라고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질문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책 제목이 부제가 있습니다만 메인 제목이 트리플 버블이군요. 트리플 버블.
그렇죠.
버블이 이제 세 개인가 봅니다.
네, 네.
듣기만 해도 되게 무시무시한데요.
네.
어떤 의미인가요?
일단 이 책을 제가 쓴 시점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작년 말에 쓴 책입니다. 출판은 삼월 달에 되긴 했지만 탈고는 작년 말에 끝을 낸 거고요.
아.
그래서 책을 쓴 시점은 작년 말이다. 그때에 제가 본 게 시장에서 이 원자재 가격이 반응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작년 사, 사분기에 올라오기 시작했죠.
음.
뭐 그렇게 크게 올라오진 않았지만 원자재 가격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그 올라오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네.
작년에 올라올 때는 좀 세게 올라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원자재 쪽에서부터 버블이 하나 온다. 그 경제학에서 코스트 푸시라고 하는데요.
음.
비용 인상 물가. 비용이 이제 올라오면서 물가가 상승하는 건데 원자재 가격이 올라오면 원자재 가격이 이제 생산자 물가에 반영이 되잖아요.
음.
예를 들면 철광석이다. 포스코나 현대제철에 가서 쇠로 바뀌는데 이 철광석이 차지한 비용이 엄청나거든요.
음. 그렇죠.
거기다가 그 연료탄, 그것도 값이 무지하게 올랐어요.
음.
그것까지 하면은 뭐 비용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곧바로 비용의 원가에 전가가 되고, 그러면 또 예를 들면 포스코나 현대제철에서 핫코일을 사다가 뭐 컴퓨터 이 껍데기를 만드는 회사, 강판 만들어서 이제 컴퓨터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군요. 네. 음. 네.
그러면 컴퓨터도 원가가 또 그만큼 올라가는 거죠. 물론 철광석 올라간 가격이 백 퍼센트 여기까지 반영은 안, 이 제품 가격에 반영은 안 되죠. 왜냐면 여기 왔을 땐 이미 아주 일부만 쓰는 거니까.
음.
백 달러 초반대의 철광석 가격이 지금 이백이십 달러까지 올라왔잖아요.
네.
이백이십 달러가 어느 정도 높이냐면 이천십일 년 원자재 슈퍼사이클 백구십 달러 초반이었어요.
예. 기열 옥수수 뭐.
목재값이니 뭐니 안 올라간 게 없잖아요. 그다음에 유가도 올라올 수 있는 거의 상단으로 왔거든요.
네. 음.
이제 공급이 확 늘어서 유가는 좀 떨어진 거니까.
음.
그래서 이제 이쪽이 틀림없이 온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때 제가 생각했던 예를 들면 철광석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 이번에 한 이백삼십 달러 플러스 알파일 거다 라고 봤어요.
네. 와.
이천십일 년이고 지금 이십이니까 십 년 됐는데 일 년에 이 퍼센트 물가 상승률만 봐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갈 수 있잖아요.
네.
백구십에 이십 퍼센트만 이백삼십 달러 정도 이제 올 수 있겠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거보다 넘을 수도 있겠다.
네. 음.
한 번 오면 한, 한 이 년 가거든요. 이, 삼 년 가요.
음.
원자재 쪽에서 오는 공급 부문의 물가 상승 요인, 요게 한 가지의 버블입니다.
네.
굉장히 크게 오죠, 지금.
네.
십 년 만에 오는 거라 굉장히 크게 오고. 음. 이제 두 번째 물가 상승 요인을 또 봤는데, 코로나 팬데믹 터지면서 사람들이 놀러 나가지를 못하잖아요.
예.
저축률이 아직도 굉장히 높아요.
음.
미국의 가계의 장기 평균 저축률이 국민 계정으로 보면 한 오 퍼센트 나옵니다.
음.
근데 지금 그게 작년에 한 십구 퍼센트 치솟았다가 지금 좀 내려앉아서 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되고 있는데요.
네. 네.
작년에 실업률도 한 십구 퍼센트 갔었죠. 유사 이래 이런 실업률이 없었어요. 우리가 기록을 찾을 수 있는 유사 이래 십구 퍼센트의 실업률은 없었어요. 그렇게 실업률이 높아지면 사람들이 일자리 잃으면 저축했던 거 털어서 써야 되잖아요. 그럼 저축이 줄어야 되는 게 원칙이죠.
그렇죠.
올랐단 말이에요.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일자리 잃은 사람도 그렇고 일자리 잃지 않은 사람도 그렇고 미래가 무섭잖아요. 그러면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확 늘리거든요.
음.
늘려놓은 저축이 작년 올해까지 해서 계산을 해보면 추가로 저축된 금액이요. 미국에서만 이조 오천억 달러에서 오조 오천억 달러 사이 정도가 된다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추정하는 데마다 다릅니다. 이조 달러면 미국 지디피의 십 퍼센트예요. 오조 달러면 이십오 퍼센트예요. 코로나가 끝나고 나면 사람들이 이제 다 안심하잖아요.
음.
그럼 다시 소비로 풀려나올 거거든요. 그게 다시 소비로 풀려나오는 순간 그때가 이제 보복 소비가 일어나는 순간이에요. 근데 그럼 수요가 갑자기 확 늘어나잖아요. 수요가 늘어나면 물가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마스크가 작년에 코로나 터지고 난 다음에 값이 한 장에 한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죠. 원래 한 오백 원도 안 되던 거고 요즘 오백 원 안 되게 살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근데 그게, 그게 뭐냐면 이 우리나라 전체 마스크의 공급 능력이 예를 들면 하루에 백만 장이면 충분했다. 근데 백만 장 정도 필요했는데 갑자기 코로나 오면서 온 국민이 다 끼다 보니까 천만 장이 필요한 상황이 온 거잖아요. 수요가 지금 확 늘었죠. 그러니까 마스크 값이 올라간 거잖아요.
음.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공급 능력이 거기에 맞춰 또 늘었잖아요.
네.
마스크 값이 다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수급이 안 맞으면 이게 이제 공급 곡선, 수요 곡선 이렇게 있는데 수요가 갑자기 바깥으로 확 올라가면 가격은 위로 뛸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 수요, 보복 소비 수요가 한번 나오면 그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큰 금액이거든요. 저축해 놓은 금액이.
음.
이게 소비로 곧바로 가는 돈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돈이 소비로 곧바로 가는 순간 시장에서의 수요를 잡아당기면서 소위 수요가 견인하는 물가가 튀어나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버블. 첫 번째 버블은 원자재 쪽에서 오는 공급발 물가.
네.
두 번째는 수요 쪽에서 잡아당기는 수요 견인 물가. 두 개가 만나면서 물가가 슈퍼 스파이크가 나올 텐데, 거기에 세 번째 버블은 뭐냐면 미국 연준이 금리 안 올린다는 거잖아요.
음.
돈 무지하게 풀었죠. 이번에 제가 봤는데 미국의 엠 원이나 엠 투 증가율을 보시면 작년 한 해 이렇게 하늘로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냥 돈 많이 풀면은요, 물가가 바로 반응을 해요.
네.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돈을 집어넣으면 집어넣은 만큼 새로운 물가 레벨에서 새로운 물가가 새로 형성이 돼요.
음.
근데 이게 시간이 걸리니까 물가 상승처럼 보여요. 우리 사회에 사과가 한 개 있는데 내가 돈이 백 원이 있다. 그러면 사과값은 백 원이에요. 사과가 한 개는 그대로인데 돈을 갑자기 구백 원을 더 쏟아부어서 천 원을 만들었다.
음.
그럼 사과값은 천 원이 되는 거예요. 이게 화폐 수량설이거든요.
네.
시간이 뭐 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이제 천천히 적응을 하는 거니까 뭐 그 기간 동안은 물가가 상승하는 걸로 보이죠.
음.
그럼 세 가지의 물가 상승 요인이 있잖아요.
음.
이 세 가지가 만나면 트리플 버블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여태까지 물가를 얘기하면서 버블 얘기를 안 했잖아요.
네.
물가하고 버블은 똑같은 거예요. 물가가 상승한다, 버블이 쌓인다. 물가가 많이 상승한다, 버블이 많이 쌓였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버블이 터진다는 건 물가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게 언제 터지냐? 저는 연준이 대응을 잘 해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만, 뭐 올해 중으로 물가 상승, 금리 인상을 안 하겠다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내년쯤 가서는 물가가 아주 본격적으로 많이 나올 것 같고, 올해도 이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사 점 이 퍼센트 나왔잖아요, 지난, 지난달에.
예.
올해도 많이 나왔는데 내년까지 계속 이어질 것 같고, 이런 물가 상승세는. 그러면 연준이 어느 순간에는 급하게 금리를 올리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올 거거든요. 그래서 연준이 금리를 빠르게 올리는 순간 버블은 깨진다. 버블이 깨지는 논리는 바로 좀 아까 막 설명드렸던 마스크랑 똑같아요. 백만 장이 필요했는데 갑자기 이게 천만 장으로 수요가 늘어서 이제 공장을 천만 장짜리를 지었어요. 어, 공장이 백만 장이 있다가 수요가 천만 장 되니까 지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어느 순간에 경기가 확 냉각이 되면서 수요가 뚝 하고 떨어져요.
네.
그럼 여기 이만큼 이 공장의 유휴설비가 이 구백만 장의 유휴설비가 생기잖아요. 이게 다 버블 붕괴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게 다 깨져버리고 기업단에서도 수익이 확 떨어지고 망하는 기업도 나오고 뭐 그런 사태가 이제 발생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속도가 좀 빠를까봐 좀 걱정이고, 천천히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언젠가 한 번은 경기가 냉각되는 순간이 올 거고, 경기가 좀 심하게 냉각될 때 다른 나라들은 문제가 연착륙을 하고 이렇게 잘 넘어갈 수 있는데, 우리나라가 유독 부동산 쪽에 버블이 이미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터질까봐 걱정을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금리 얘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네.
말씀하셨지만 사 점 이 퍼센트가 이제 미국이 나왔죠.
네.
그래서 이제 연준이 평균 물가 목표치에 생각하면 아직 뭐 좀 여유가 있다 이렇게 좀 진정하는 그런 발언을 하긴 했는데 시장은 엄청 이제 아뜨거 반응을 했단 말입니다.
네. 했죠. 했죠.
그래서 과거에 이제 소장님이 작년에 진단하시기로는 아마 이천이십삼 년 정도에 좀 버블이 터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물가가 너무 예상보다 빠르게 올라서 금리인상 국면이 좀 더 빨라져서 그보다 또 앞당겨질 가능성 이런 것도 내다보시고 계시나요 지금은?
네. 네. 어, 그렇죠. 가능하죠. 그러니까 저는 그때도 결국은 키는 연준이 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고요.
음. 네.
그 제가 이천이십삼 년을 얘기한 건 여전히 올해 말까지는 테이퍼링 안 한다.
음.
그리고 내년 가면 금리인상 한 번 정도는 할까? 이런 정도 얘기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가면 금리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터진다고 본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금리나 테이퍼링이라는 수단을 가지고 연준이 대응을 하기 시작하면 이게 빠른 속도로 금리가 올라가면 그러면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서의 버블 붕괴도 굉장히 빠를 수 있다.
음.
앞당겨질 수도 있고 늦춰질 수도 있는데 그건 좀 유심히 보시는 게 좋고요.
음. 음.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자영업자들이 맥을 못 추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미국은 어떤지 저는 잘, 잘 모르겠는데 미국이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제반 요건을 감안했을 때 물가를 잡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금리를 좀 빠르게도 올릴 수 있는 경제 여건입니까?
지금 그 미국의 실업률이 한 육 퍼센트 위아래로 와 있죠. 신규 취업자 수가 이십육만 개 나와서 지금 깜짝 놀랐잖아요. 백만 개쯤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십육만 개밖에 안 나와서 경기가 안 뜨겁구나라고 이제 순간적으로 시장이 반응을 했죠.
음.
금리 떨어지고 주가 올라가고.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지금 가만히 다시 생각해 보니까 이십육만 개 나온 게 경기가 안 살아나서 이십육만 개가 아니라 경기가 살아났는데 지금 미국에서 주는 최저임금보다 훨씬 더 많은 재난지원금을 주고 있어서 이 사람들이 일하러 나갈 필요가 없어서 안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인난이 지금 심각해요, 미국이.
음.
근데 임금이 충분히 안 올라왔으니까 이 사람 여기 받는 월급하고 여기서 공짜로 받는 돈하고 따져보면 일 안 하고 받는 돈이 훨씬 좋은 거야.
네. 예.
이게 일 안 하고 받는 돈이 연봉으로 치면 한 삼만 몇천 달러 정도 온다 그러더라고요, 재난지원금이.
음, 거의 사천만 원이네요.
그러면 자기가 나가서 일을 하면 세금도 내. 재난지원금 세금 안 내. 나가서 일하면 위에 세금을 붙여야 되잖아. 그럼 연봉이 그 정도 될 때까지는, 아니면 그거보다 더 높더라도 아, 돈 조금 덜 쓰고 일 안 하는 게 낫지 뭘 돈 조금 더 벌으려고 나가서 일을 해요.
네.
특히나 또 우리하고는 또 그런 일에 대한 개념이 서양 사람들은 다르잖아요. 그 사람들은 조기 은퇴하고 놀고 싶어 하고, 뭐 일이라는 거는 놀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우리는 이 일 가지고 자기 성취감도 있고 나이 먹어까지 돈 벌어야지 놀면 뭐하냐 이러고 이제 우리는 그 문화잖아요.
음.
근데 거긴 그 문화가 아니거든요. 그런 분위기라서 미국이 바이든 행정부에서 최저임금을 십오 달러로 올리겠다는 거잖아요.
음.
최저임금도 올리고 노동시장에서 수급 미스매치가 지금 계속되고 그러면 이제 인건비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시장에 나올 텐데 이게 다 물가상승 요인이잖아요.
음. 음.
인건비 상승이 다 물가 상승이에요.
네.
이게 다 물가 상승 요인이고, 미국 경기는 제가 보기에는 요번에 고용지표나 이런 거를 보고 미국 경기를 판단하면 안 되고요.
음.
구인난을 보고 미국 경기를 판단하는 게 이번에는 훨씬 더 맞다.
아.
제가 보기에 이번에 이제 실업률이 육 점 일 퍼센트, 실제는 제가 보기에는 오 퍼센트 단으로 내려온 거로 보고 있고요.
음.
그러면 이제 어디까지 가면은 미국이 완전 고용이냐를 봐야 되는데, 지난번 팬데믹 전에 미국의 고용 상태가 삼 퍼센트 초반까지 갔었거든요.
네.
삼 퍼센트 초반이면 완전 고용이냐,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한 사 퍼센트 정도까지 가는 게 완전 고용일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코로나 사태 바로 직전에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미국 경기가 과열 국면으로 들어가 있었어요.
네.
과열 국면은 뭐로 보냐? 이 지디피 갭이라고 하는 걸 보는데, 이 사회가 물가 상승을 수반하지 않고 적정하게 성장하면 딱 좋은 게 이게 잠재 지디피라고 불러요. 근데 실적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보다 위로 나오면 요거하고 요거 사이를 지디피 갭이라고 하거든요.
음.
요게 플러스 갭이면 과열이고, 실적 지디피가 이 잠재 지디피보다 밑으로 나오면 이게 마이너스 갭이에요. 그럼 아직 침체 상태인 거거든요. 좀 더 성장을 해야 되는. 근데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 년 연속 플러스 갭이 나왔어요.
음.
그렇게 연속 플러스 갭이 한 삼 년, 사 년 정도 가면 버블이 붕괴됩니다.
네.
과거 기록이 다 그랬어요.
음.
구십 년도에 미국의 그 저축대부조합 사태 날 때도 그랬고, 그다음에 이천 년대 초반에 아이티 버블 그때도 그랬고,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사태 때도 그랬고요.
음.
과거 이 기록들이 전부 다 그래요. 그게 한 짧으면 한 삼 년, 길면 그보다 좀 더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천십팔, 십구가 플러스 갭이었고 경기가 과열 상황이었다고 보면 그때의 팬데믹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아마 실업률이 삼 퍼센트 초반 어디였었을 거예요. 제 기억이 정확하진 않은데 삼 퍼센트 초반인데 그럼 다시 삼 퍼센트 초반까지 가는 거는 과열 국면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미국의 실업률이 이번에 사 퍼센트 단을 깨고 밑으로 내려가면 적정 수준까지는 온 거다.
음.
근데 지금 그러면 육 퍼센트, 육 점 일 퍼센트 나오긴 했습니다만 육 점 일 퍼센트가 아니고 실제로 재난지원금이 아니었으면 오 퍼센트대까지 내려왔다고 보면 한참 오고 있는 거고, 지금은 뭐 적정 수준까지 경기는 달려가고 있는 거죠.
음. 그럼 반대로 이제 반대 질문을 여쭙고 싶은데, 이렇게 이제 연준이 계속 뭐 옐런 장관도 연준은 아니지만 고위급 인사들이 시장이랑 약간 소통을 하면서 약간 간을 보면서 지금 조율을 하려고 하는 그런 액션이 좀 보이는데, 반대로 연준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운전을 잘해가지고 버블 붕괴를 안 시키거나 어떻게 좀 연착륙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그러니까 미국 경제는 연착륙도 가능해요.
어떻게 운전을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테이퍼링이나 금리인상 스케줄을 좀 땡기고, 땡기면 시중에서 돈을 좀 빨아들이고, 빨아들이면 원자재가 못 달리죠. 원자재에서부터 오는 게 많으니까. 원자재가 이제 달리지 못하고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비용 상승 물가 요인도 좀 잡히고, 그리고 지금은 또 원자재 가격이 오른 것도 있지만 공급 쪽에 공급 능력이 지금 제대로 잘 안 갖춰져 있어서 그것 때문에 병목 현상으로 물가가 오르는 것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미국의 컨테이너 지금 운임이 저렇게 치솟는 거는 미국의 항구의 하역 능력이 지금 효율적이지 않아서 배가 가서 이틀이면 다 내리고 와야 될 게 지연돼서 보름도 걸리고 막 이러니까 운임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배가 없으니까. 거기 다 거기 묶여 있어서.
네.
공사 빨리 해가지고 이번에 그 공사 한다는 거잖아요.
음.
공사 빨리 해가지고 우리, 우리처럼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컴퓨터로 이렇게 마우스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컨테이너 다 싣고 내리고, 우린 다 그렇게 하거든요.
음.
지금 최신 지금 그 정도로 하니까 우리도 그렇게 돼서 이게 하역하는데 예를 들면 옛날에 뭐 일주일 걸리던 게 뭐 이틀이면 끝난다.
예.
예를 들면 그러면 이제 원자재 쪽, 그러니까 공급 쪽, 공급 사이드에서의 물가가 안정되겠죠. 그다음에 금리를 올리면 수요단에서의 물가 잡아당기는 것도 좀 약화되니까 안정되고, 어차피 이번에 사 점 이 퍼센트 나오긴 했는데 사 점 이 퍼센트가 예상보다 많이 나오긴 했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년 동기가 굉장히 낮았기 때문에 이번 사 점 이가 그렇게 놀랄 거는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삼 퍼센트 단위 나왔으면 별 문제 없이 갔을 거예요.
음.
예측치보다 높게 나온 부분이 뭐냐면 원자재 쪽에서부터 올라온 물가거든요. 이게 추가로 생긴 물가예요, 실제로. 그런 건데, 그래서 그것만 미국 연준하고 재무부가 손을 잡고 그것만 좀 속도 조절만 해준다 그러면 미국에서부터의 버블 붕괴는 없을 수도 있다.
네.
연착륙이 가능할 거다.
네.
근데 미국이 연착륙 하더라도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터진다.
그럼 지금 혹시 소장님 다시 책을 쓰신다면은 금리인상 시나리오를 어떻게 전망을 하시겠습니까?
작년에 제가 뭐 이거 쓰고 그럴 때는 철광석 가격이 한 백오십 달러 뭐 아마 뭐 그 정도 했었을 거예요. 제 기억에.
네.
그거보다 아래였던지. 근데 지금 이백이십육 달러, 그러니까 제가 최소한 이 정도는 가겠다라고 하는 정도까지 와, 다 왔거든요.
음.
버블에서 버블로 가는 거니까 버블 꼭대기가 백구십 달러 정도였으니까 여기 한 이십 퍼센트 붙여서 한 이백삼십 달러. 이백삼십 달러 정도 가면 요 다음번 버블은 거기나 그거보다 더 위겠다고 생각했는데 다음번 버블의 예측치의 최하단은 벌써 왔잖아요. 그 사이에 좀 빨랐어요. 이런 쪽에서 물가 상승이. 제가 보기에는 미국 연준이 테이퍼링을 올해 말이나 시작한다는 게 다 예측했잖아요.
네.
그거 조금 더 빨라져야 될 것 같고, 그거보다. 그다음에 금리 인상도 내년에 가면 한 번이나 할까 말까 뭐 이런 얘기였잖아요. 근데 금리 인상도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빠르고 횟수도 내년에 한 두 번 정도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음, 올해 인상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올해는 금리 인상을 안 하려고 그럴 거예요.
올해는요?
예, 왜냐면 이번에 이제 금리를 인상을 선제적으로 안 하고 후행으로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금리를 후행으로 하려고 그러면 인상을, 요번에 물가는 전년 동기비 물가로는 기저효과 때문에 많이 높게 나오니까 이거 인정을 안 해줄 거고, 실업률이 한 사 퍼센트나 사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야 금리 인상에 들어갈 텐데 올해 중으로 실업률이 그렇게 내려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올해 금리 인상은 여전히 조금은 좀 어렵지 않냐. 물론 앞으로 이제 상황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작년에 제가 책을 쓰던 때하고 지금하고 한 여섯 달 정도 이제 지났는데, 근데 지금 상황이 그때보다 많이 급박해졌잖아요.
네. 차가 있죠. 네. 음.
이제부터 앞으로 여섯 달 동안에 또 더 급박해질지는 모르니까 하여튼 인상 스케줄은 조금 앞당겨진 것 같고, 테이퍼링도 조금 앞당겨진 것 같고, 그다음에 인상의 강도도 지금보다는 조금 세지 않겠나.
음. 음.
그래서 요 다음번에 연준 이제 하면은요, 요 연준의 금리에 대해서는 동결일 텐데 점도표를 보셔야 될 거예요.
네. 점도표를.
네, 점도표가 조금은 점이 더 많이 찍히는, 내후년 돼서 이제 장기 적정을 지금 한 이 점 오 정도로 보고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근데 그거보다 이번에 좀 빨리 이제 점도표가 찍힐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어쩌면 이번에는 우리가 보통 미국 금리가 기-, 그 이전에 금리 상단이 기준금리 기준으로요, 한 오 점 이오, 오 점 오 정도까지가 상단이었고, 음, 아래는 한 이 점 몇 정도, 그 정도 상-, 하단이었거든요.
음.
근데 요번에 다들 지금 금리가 제로 금리에서 서브프라임 사태 이후에 이제 바뀐 겁니다.
음.
바뀌면서 제로에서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새로운 금리대가 될 거다라고 다 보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요게 다들 그렇게 보고 있고, 이렇게 보게 되는 배경은 뭐 현대통화 이론이 나오고, 현대통화 이론의 뒤로 가면 사 차 산업의 혁명이 나오고, 사 차 산업의 혁명이 만들어내는 이 기길자리라고 하는 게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쫙 흘러가는데, 어쩌면 요번에 금리 상단은 잘못하면 사 퍼센트대를 갈 수 있겠다는 생각도 해요.
음. 그래요.
이게 만에 하나예요. 저는 요번 금리 상단은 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는 그래도 열어놔야 된다고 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우리나라의 채권 아주 전문 베스트 애널들 얘기 들어보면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사이 정도를 보더라고요.
음.
기준금리 상단을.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위쪽으로 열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한 삼 퍼센트까지는 가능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런 만약에 원자재 슈퍼 스파이크가 진짜 와서 오긴 왔는데 이게 한 삼 년쯤 지속된다고 보면 금리로 잡아야죠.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